오늘 함께 나눌 본 말씀은 열왕기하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13년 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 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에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은지라. 아멘. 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는 이제 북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와 그리고 그의 아들 요아스의 삶을 보게 됩니다. 당시 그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그들 역시 계속해서 내려오는 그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 속에서 중요한 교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그 해답을 찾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먼저 악의 기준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여러분, 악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늘 본문 2절과 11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2절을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문 11절에서도 같은 말씀이 반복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악의 기준은 아주 명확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보시기에 그것이 악이면 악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시선이나 세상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무엇이 악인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열왕기 기자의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무엇이 옳고 그른지가 바로 선악의 절대 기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선을 행한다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면 그건 죄고 그건 악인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의롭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전혀 다른 기준을 가지고 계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은 단순히 도덕적 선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대한 태도만 옳으면 우리가 다른 삶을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의 도덕적 기준을 지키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당연한 태도입니다. 그 결과 그는 자연스럽게 세상에서도 선한 평가를 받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칭찬받고 또 선한 사람으로 여겨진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선한 자로 인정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선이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그분이 보시기에 선한 자만이 여러분 진정한 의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의로운 행실을 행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너무 유명한 테레사 수녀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그것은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선행을 보고 감동도 받습니다. 아, 이 세상은 아직 살만한 세상이구나 하면서 감동도 받고 생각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세상에서 의인이라 불릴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의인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여러분 절대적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이면 그것은 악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 세상에서도 인정받으면 물론 참으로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는 먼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어떤 평가를 받느냐보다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기록되어야 우리가 소망하는 그 영원한 영생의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영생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자로 인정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여호아스와 요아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범한 죄악은 바로 여로보암의 죄, 즉 금송아지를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이들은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고 그 가운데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숭배한 것이 왜 악한 것입니까? 오늘날로 치면 그냥 불상을 세우고 절을 하는 행위와 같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 개인의 종교의 자유를 존중하며 또 이것은 세상에서 보기에는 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전혀 크게 문제 삼을 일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나라에서 종교의 자유가 허락되어 있기에 어떤 이가 불상을 숭배한다거나 또 기독교 외 다른 종교의 행위를 한다 해도 그것을 악이라고 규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르게 보십니다. 세상에서 용인되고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여겨지는 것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세상의 그 가치의 그 기준의 차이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죄악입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는 것, 그렇죠? 점치는 자들을 찾아다니며 세상의 힘에 의지하는 것도 오늘날에도 여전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법과 도덕, 그 규범에는 문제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심각한 죄로 간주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바르게만 살면 되지, 꼭 하나님을 섬길 필요가 있겠어? 라고 말하면서 신앙생활을 소홀히 하거나 우상숭배를 가볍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죄는 죄입니다. 세상적으로 죄가 없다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있다면 그것은 죄로 인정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선하고 또 의롭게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행동이 악하다고 판단되면 그것은 악이고 그것은 죄입니다. 반대로 세상에서는 그다지 선하지 않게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받은 삶, 그것이 선한 삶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삶이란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삶이 온전한지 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을 항상 우리 삶을 돌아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덕적 행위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적 태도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세상 도덕을 따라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이면 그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기준에 맞추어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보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매일매일 하루하루 따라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죄도 유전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1절, 2절을 보면 여호아스가 예후의 아들이라고 소개됩니다. 여호아하스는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한 왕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10장 31절을 보면 그의 아버지 예후 역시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걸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 아버지의 죄가 지금 아들에게로 그대로 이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10절과 11절을 보면 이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역시 아버지의 죄를 그대로 따릅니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죄도 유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아버지가 말로 가르치지 않아도 아버지의 행실을 보고 배우며 그것을 따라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마치, 그렇죠, 그 부모들은 아이들의 거울과 같습니다. 사람이 거울을 통해 자신의 옷을 바로 잡듯이 아들도 아버지라는 거울을 통해 자기의 삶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이제 술을 마시고 또 어머니와 자녀들을 폭행하던 아버지를 보고 자란 한 아들이 있습니다. 그는 자라면서 나는 절대로 아버지처럼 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는 술도 마시지 않고 아내와 자녀들에게 폭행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나는 아버지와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아들이 그 아버지한테 아빠랑 할아버지랑 똑같아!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당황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이 아버지는 아버지와 같이 똑같이 술을 마시고 폭력을 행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강압적이고 독선적인 모습을 물려받아 똑같은 방식으로 가족에게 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제 살아계실 때 매우 자상하고 성실하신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가부장적인 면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아는 그 아버지의 모습 있죠. 그래서 집안일은 거의 이제 뭐 청소는 하셨는데 거의 하지 않으셨어요. 뭐 주방에도 거의 들어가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저희 어머니는 이제 아침에 저희가 이제 밥 시간이 다르면 세 번의 끼니를 차리면서 어머니가 밥 차리시고 또 치우시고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하면 나는 아버지의 모습을 닮지 말아야겠다. 나는 아내에게도 집안일을 많이 도와주기로 결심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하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내가 저한테 당신도 아버님이랑 똑같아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왜? 그러니까 알고 보니 이제 다시 본가에 돌아가면 저희 그 예전 모습이 그대로 보이는 것입니다. 아버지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어머니가 하시는 것만 다 보고 이런 저의 모습이 묻어있고 자녀들에게도 또 집에서 저의 이런 묻어있는 모습이 스며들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있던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모습은 마치 거울처럼 자녀에게 그대로 반영됩니다. 그래서 제 아이들을 보면서 저의 모습을 볼 때마다 한두 번 놀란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행실이 자녀에게 큰 행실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부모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자녀들은 여러분 그것을 보고 배웁니다. 부모의 삶이 자녀의 교과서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부모로서 어떤 본을 보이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와 운명을 좌우할 만큼 그들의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에게 바른 신앙의 본을 보이는 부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을 물려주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죄 유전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좋은 모습과 믿음의 길을 보여주시는 모든 부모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가 우리에게 유전되는 것처럼 내려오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과연 이러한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일까요? 혹시 우리는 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일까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희망의 메시지 또한 담겨 있습니다. 4절과 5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부르짖는 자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호아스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간구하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를 아람 왕의 학대로부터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호아스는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우상의 숭배에 빠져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못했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아람 왕의 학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호아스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와 그의 백성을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에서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일지라도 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 여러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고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은 죄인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죄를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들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회개하고 회개하는 자의 부르짖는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아스가 그랬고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 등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통 속에서 회개하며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사사들을 보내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여러분 긍휼의 그리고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면 우리는 그 사람을 쉽게 용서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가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기꺼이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만 번을 용서하신다고 해도 다시 한번 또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자비로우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자비와 또 은혜 덕분입니다. 우리 위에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곤경에 처해 계신 분이 계십니까? 죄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소망을 잃은 채 살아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잠시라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를 여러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더라도 우리의 회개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었던 사람의 눈으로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을 죄를 지었더라고 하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시키는 은혜를 반드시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잠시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다시 찾아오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죄 굴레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여호아스는 아버지 예후가 버리지 못했던 그 베델에 그리고 또 단의 그 금송아지 우상숭배에 빠져 그 결과로 아람의 손에 징벌을 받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금송아지 숭배와 아세라 숭배에 빠져 있었고 결국 국가적으로 약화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은 여러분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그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실패한 삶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능력이 다소 부족하고 세상에서 조금 인정받지 못하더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반드시 높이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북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도 은혜를 베푸셔서 남유다를 제압하게 하셨고 아람 나라도 정벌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요아스 역시 그의 아버지 여호아스와 마찬가지로 우상 숭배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왕권을 강하게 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했다면 얼마나 더 큰 축복이 그에게 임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비결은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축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넘치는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다짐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